화성이라는 말보다는 저는 이 화성도 화성 자기 나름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의 역할, 각자의 본분에 충실하면 흉성이 아닌 거야. 본분을 충실히 해라. 그러면 화성이 해야 될 본분이 뭔지를 알면 돼요. 내가 뭔가를 열정적으로 추진력 있게 긍정적으로 발현을 하면 이 또한 화성으로서 제 역할을 한 거라는 거지. 제 역할을 하는데 이 화성이라는 별이 제 역할을 하다가 본분을 망각할 확률이 높아요. 왜 그러냐면 우리는 열정이 넘쳐. 근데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다가 쭉 열심히 페달을 밟는데 밑에 그 노, 어, 내리막길 있으면 어때요? 가속도가 붙죠. 근데 이 화성이라는 별은 열정을 엄청 쏟다가 그 열정이 가속도가 붙어. 그러면 그 열정이 넘어가 버리는 거야. 자기의 본분을 망각할 확률이 있다. 그러니까 본분 안에 자기가 해야 될 역할 안에만 범위에 있으면 괜찮아요. 그리고 그 역할을 해야 돼. 해야 될 것 또한 안 하면 그 또한 문제인 거라는 거지. 화성에 해야 될 역할은 해야 된다. 그러니까 각자의 해야 될 역할을 알아차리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화성이라는 별 자체가 움직임의 별인데 움직임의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. 빠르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이 별 자체가 어디로 가. 항상 제가 얘기하죠. 얘 토성 범위 넘어가면은 이 또한 문제가 생긴다고. 그러면 이 화성이라는 별은요, 토성을 넘어갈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본분을 망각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그 열정이 너무 넘치면 우리 어느 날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화성이라는 별의 에너지가 없다고 해서 언제나 에너지가 없지는 않거든요. 어느 날 갑자기 막 내가 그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그날 어떤 일을 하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날이 있거든요. 그렇듯이 이제 그, 그날은 화성이 아무튼 뭐 꽂혀가지고 그 저기, 어, 에너지가 굉장히 내 그 신체적인 에너지 안에서도 활발하게 움직이게 해주는 그러한 날이 있어. 바이오 리듬 안에서. 그렇게 있는데 이 화성이 이제 어떤 그 저기, 어, 강약 조절을 잘 할 수 있냐 없냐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런데 화성이라는 별은 어쨌든 한 번 움직임이 있으면 강약 조절을 하기가 쉽지 않은 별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. 강약 조절을. 그러면 지금 우리는 aspect를 하잖아. aspect를 하기 때문에 aspect는 뭐예요? 달과의 관계성이거든. 그러니까 얘네 둘이 연결되어 있어. 연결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? 차라리 달하고 연결이 안 되어 있으면 마음이 편할 텐데 화성과 달이 연결이 되어 있어. 그러니까 달의 입장에서는 화성이 있으니까 짜증나고 화성의 입장에서는 달이 안 움직이려고 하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. 서로 에너지 교환이 서로 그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그러죠. 어, 상대방 말을 들어봐야 된다 하듯이 여기 화성의 입장에서는 달이 보면은 왜 쟤는 저렇게 안 움직이려고 해? 이렇게 생각하고 달의 입장에서는요. 아니 좀 쉬려고 하는데 왜 자꾸 뭘 하, 어디 가자고 하고 이래? 이렇게 하니까 서로, 서로 간에 짜증이 나는 거죠.
불협화음이 나는.
어, 그렇죠. 그런데 이, 이 안에 중재자가 있어. 어떤 중재자? 보이지 않는 선이 있잖아.
네.
그 보이지 않은 선이 aspect에 어떤 hard aspect냐 soft aspect냐 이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그 hard aspect로 맺어졌을 때는 어쨌든 에너지가 넘치지만 결과적으로 좀 서로 간에 좀 그, 어, 힘들겠죠.
조율이
근데 이제 soft aspect는 아 짜증나 죽겠는데 왜 가자고 해? 여행 가자고 해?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랬는데 막상 딱 가보니까 출발은 짜증났는데 가서 돌아올 때는 즐거운 거지.
즐거워.
그거가 이제 밑에 흐르는 그 보이지 않은 이 선이 어떻게 이제 결과적으로 좀 좋아질 건지 아니면 나를 즐겁게 해줬는지 아닌지. 하지만 이 둘 간의 관계성에서는 하드이든 소프트이든 어쨌든 편치는 않다. 왜냐하면 행성과 행성 간의 조화 여부에서 서로 이렇게 조화로운 행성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둘, 두 행성의 만남 중에는 누가 더 에너지를 쏟냐? 당연히 화성이지. 그러니까 화성이 달한테 영향을 더 많이 줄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달이 불편한 거죠. 달의 입장에서는. 그래서 어, aspect를 이제 우리는 이제 저기 어, 이렇게 안 맺어지는 게 좋다고는 하지만, 그렇죠? 왜냐면 조화 여부에서 조화롭지 않은 행성 간에는 웬만하면은 안 맺어지는 게 좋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내가 이제 어떠한 상황에서 움직임이 필요할 때는요, 또 너무 안 맺어지면은 또 움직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결론은 뭐냐면 좋고 나쁨은 없다. 내가 이제 어떠한 역할을, 제 역할을 적재적소에 하냐, 안 하냐, 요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거는 좋고 어떤 거는 나쁘고. 물론 우리는 그 저기 하다 보면은 그 저기 딱, 아, 이거는 돼, 안 돼. <laughs> 우리 지호가 그래서 엄마 대학 합격하는 거야, 안 하는 거야?
야, 합격하고 안 하고는 그거는 엄마 영역이 아니지. <laughs> 엄마한테 그것까지 바라면 안 돼. 그, 하지만 그 본인, 그 이제 그 저기 내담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명확하게 듣고 싶은 거죠. 명확하게 듣고 싶지만 그 지표상에는 흐름은 좋은데 흐름은 좋은 가운데서도 이 사람이 어떻게 해왔냐에 따라서 그 흐름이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.
이변이 있을 수 있지.
어, 그러니까 근데 일단 흐름 자체는 좋은 거는 에너지 자체는 좋게 흐르고는 있는 거예요. 근데 최종적으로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는 거지. 그래서 요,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 미묘한 그 차이점, 이런 부분들은 알아차림이 있는데 명확하게 이제 아, 그래, 대학 합격하겠네요. 예를 들어서 대학 합격하겠네요. 어, 합격하겠네. 그럼 이제 또 욕심이 생겨. 그래서 어느 대학 합격한다고. <laughs> 이래. 아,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거죠. <laughs> 아무튼 그래. 근데 이제 이, 이 화성이 그렇게 막 이제 저기 하나를 가르쳐주면 두 개, 세 개, 네 개 더 요구를 하는 거예요. 화성의 그 에너지가 그렇다. 그걸 얘기하는 거야. 그 하나로 만족하지 않아. 그래서 이제 이 화성이 화성으로서 자기 본분 역할을 하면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여기 뭐예요? 화성은 욕망과 의지와 육체 에너지를 표출하는 기능. 욕망, 이 화성의 본분 안에는 욕망이 있는 거예요. 욕망.